이천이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 오후 신안군 압해면 숭의염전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지금 한참 소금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소금 작업 과정을 영상을 올려보려고 왔습니다. 영상 촬영 목포항구수산 및 소금미인 새벽마켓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십시오. 오늘부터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른 데보다 더 저렴하게 소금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자, 잠깐 이게 염전 염판이고요. 잠깐만 얘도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작업 과정을 저기 다 이거 수분 받아서 하는 염전입니다. 염전 요 결정체 받아서 하는 염전입니다. 지금 안에는 하우스 안에서는 염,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소금 포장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이게 포장 작업 쑥 기계로 포크레인으로 쭉 해서 지금 이 작업을 합니다. 포대 지금 잡아놓고 어, 소금 안 보이죠? 소금 질 보고 포크레인 상차 작업을 하고 있어요. 이제 바깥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 어, 지금 염전만 보여주고 지금 차에다가 지금 두 팔레트 지금 쉬는 과정이에요. 두 팔레트 지금 잠시 쉬고 있는 과정이고, 하도 더워서 선풍기 키는 과정이에요. 지금 보십시오. 소금 발은 중빨 정도 됩니다. 중빨. 지금 바닥에 비치고 있는데 중빨. 너무 밖에 밝아서 잘 안 보이려나 모르겠는데, 자, 소금 쑥 하고 있어요. 씻고 씻고 여기 쑥 해서 지금 지금 이렇게 싸고 있습니다. 저거 지금 안에서 지금 잠시 지금 쉬고 있는 상태예요. 올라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택배비 포함 이만 이천 원, 택배비 포함 가격입니다. 올 생산, 지금 한참 생산되는 소금을 택배비 오천 원 포함해서 이만 이천 원 특별 할인가입니다. 그리고 주문은 문자로 해주시면, 통화가 바쁘니까 문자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작업이 개시가 됐어요. 중빨입니다. 잠시 지금 포장하고 지금 이쪽 왔습니다. 지금 올라가시죠? 지금 다 바코드 다 간혹 바코드가 작업하다가 다른 과정이 떨어져 있지 지금 다 붙여져 있습니다. 우리 생산거 쭉 그래서 아, 이렇게 먼 데서 찍겠습니다. 먼 데서 쭉 이렇게 해서 작업을 오늘 한 차, 오늘은 구백 개, 구백 개 작업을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찍으러 와서 직접 포장을 다 작업을 하고 지금 직접 염전에 와 있습니다. 쭉 계속 강조를 한번 다시 더 하겠습니다. 소금이 필요하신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우리 구독자는 다른 데는 다 도착가면 삼만 원, 이만 구천 원, 이만 팔천 원 팝니다. 저희는 뭐 순수 국산 신안 천일염이고요. 저희들이 직접 대량 구매하기 때문에 다른 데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삽니다. 걱정하지 마, 가격 원산지 의심하지 마시고 믿고 하시면 됩니다. 믿고 다 보이시죠? 아, 바코드 다 아까 전에 보여드렸으니까 확인하시고 하시면 됩니다. 소금 필요하신 뭐 가게 이제 개인들 말씀드립니다. 쭉 올라오죠? 쭉 얼굴은 웬만하면 안 하겠습니다. 지금 이제 두 팔레트 하고 세 팔레트 작업을 합니다. 쭉 올라가는 과정. 여기서 영상은 날도 너무 덥습니다. 이거 일하신 분들은 쪄 죽습니다. 쪄 죽어. 저희들도 엄청 힘듭니다. 여기서 영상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소금 천일염, 국내산 천일염 필요하신 분들은 꼭 구매 표시를 문자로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생선과 소금은 뗄 수 없는 관계예요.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니까 저희들은 예전부터 소금을 해왔습니다. 그래서 생선 하실 때 좋은 소금에다가 생선을 간하면 더 맛있겠죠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